안녕하세요, 흑눈입니다. 오늘은 죽숲쩔을 한번 받아볼게요. 쩔 비용은 45만 메소 지불해줬고요. 저는 좌 1 자리를 배정받았고 보시는 위치에서 사냥해주면 됩니다. 별로 난이도가 있진 않아요. 표도 같은 경우에는 아대치기만 조심해주면 별 무리 없이 사냥 가능합니다. 저는 좌 1층을 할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priest와 좌 1 구간 사이쯤에 서서 왼쪽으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스턴도 안 맞고 더 좋더라고요. 1시간 사냥이 끝났고 먹은 경험치를 확인해보면 약 44만 정도 먹었네요. 역시 아직 레벨이 낮아서 경험치 효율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60레벨 정도까지 쩔 받아보겠습니다. 이전 녹화 때 경험치 효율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59레벨 달성하고 경험치 체크 한번 더 해보려고 녹화를 켰습니다. 바로 사냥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좌1에서 사냥을 하고 있고요. 레벨업을 하니 확실히 잡는 속도가 여유로워졌어요. 왼쪽 끝까지 몬스터들을 다 잡아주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기 중간에 가스 나오는 게 스턴 걸리는데 저거만 조심해주면 큰 무리 없이 사냥할 수 있어요. 여기서 1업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때 받은 경험치 쿠폰 15분짜리 4개 써서 이번 1시간은 경험치 2배로 꽉 채워서 진행해 줄 거예요. 그러면 1시간 뒤에 경험치를 얼마나 먹었는지 체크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1시간 사냥이 끝났고 경험치는 약 103만 정도 먹었네요. 경험치 2배 쿠폰을 썼으니까 안 썼을 경우에도 1시간에 50만 이상은 먹고 있습니다. 확실히 레벨이 높아지니까 먹는 경험치 차이가 확 늘어나네요. 이제 59레벨 90% 서비스 시간 조금 준다 하셔서 마저 사냥하고 남은 경험치는 솔플로 레벨업을 해보겠습니다. 99% 904에서 레벨업을 해주겠습니다. 드디어 60레벨을 찍었습니다. 60제 아대인 사파이어 기간틱을 껴주고 대만 사잇길 버블꾼을 가보겠습니다. 대만 사잇길 버블꾼을 취식했는데요. 여기는 팀비가 따로 없이 무료로 버블꾼은 진행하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밑에 위에 오른쪽 밑에 위에 가운데 밑에 이렇게 총 5구간을 잡아야 돼서 표도한테는 피로감이 굉장히 높은 사냥터입니다. 하지만 경험치는 가장 좋다고 들었으니 1시간 경험치 측정 진행해 보겠습니다.
1시간 사냥이 끝났고 경험치는 약 61만 정도 먹었습니다. 컨트롤을 빡세게 할 수만 있다면 경험치를 가장 잘 먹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지막 사냥터로 가장 핫한 골렘의 숲에 와봤습니다. 원래 표도는 파티를 안 끼워주는데 새벽 시간이라 운 좋게 파티를 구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험치 1시간 체크 진행해볼게요. 1시간 사냥이 끝났습니다. 경험치는 약 45만 정도 먹었고요. 버블꾼이랑 피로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대치기가 너무 심해서 표도분들은 여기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54부터 62까지 성장한 내용을 담아봤는데요. 70까지는 버블꾼을 계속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